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아멘. 저희에게 12달이 있습니다. 저희 사역에도 12달이 있는데요. 매년 8월은 가을 사역을 준비하는 달입니다. 이제 9월부터 시작이 될 각종 훈련과 다락방을 저희가 8월에 준비를 하고, 저희 교회는 다른 교회와 달리 우리 재정 캘린더가 9월부터 8월이기 때문에 8월 달에 예산도 짜야 되고 결산도 해야 되는 그러한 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1년을 돌아보면 8월 달이 저희 사역 가운데 가장 바쁜 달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사역을 준비하는 이 과정 속에서 저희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가을 사역의 방향이었습니다. 어디에 초점을 맞출 것이냐. 지난 4주간 우리 동역자들이 주일 설교를 감당해 주셔가지고 제가 조금 부담을 덜고 이 부분에 고민을 하고 집중할 수가 있었습니다. 가을 사역, 우리 사역의 방향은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될까? 제가 기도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성령님께서 오늘 이 야고보 4장 8절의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가장 우리 인생에게 주어진 최고의 초대장이다. 우리에게 주어진 최고의 초대장이다. 여러분, 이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잠시 시간을 내서 이 구절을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하늘과 땅과 우주와 그 우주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고 싶으십니다. 하나님께 무엇이 아쉽습니까? 내가 주를 위해 무엇을 해드릴 수 있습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은 그분에게 우리가 전부인 것처럼 우리를 찾으시고 우리와 친밀한 교제를 갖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우리 인생 최고의 초대장인 줄로 믿습니다. 자, 누군가가 여러분의 친구가 되고 싶어 합니다. 자, 누군가가 나를 싫어하는 것보다는 나를 친구로 삼고 싶어 하면 좋은 거죠. 자, 근데 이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사람은 왜 나를 친구로 삼고 싶어 할까?
그 사람이 나를 친구로 삼고 싶어하는 것은 싫어하는 것보다는 분명히 좋은 일이지만 동기가 무엇이냐? 그 사람이 나를 친구로 삼고 싶어하는 동기가 무엇이냐? 자, 이 부분이 우리에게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자, 오늘 이렇게 사랑 채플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이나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동기는 무엇입니까? 예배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주일 황금 같은 시간에 이 자리에서 이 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의 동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동기를 스스로 한번 확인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너무나 많은 경우에 우리는 습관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 번쯤은 우리가 우리의 동기를 점검해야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를 비교하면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같은 시대를 살았습니다. 같은 하늘 아래서, 같은 땅에서, 그리고 같은 공기를 호흡하면서 살았습니다. 같은 시대를 살았습니다. 근데 모세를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때 그들의 신앙의 모습은 너무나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중에 가장 다른 것이 뭐냐? 그 신앙의 모습 가운데 가장 다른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그들의 마음의 동기가 너무나 다르다. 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어떤 생활을 했는지 한번 여러분이 상상해 보십시오. 그들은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습니다. 그 당시에 노예는 인간이 아닙니다. 인격이 없습니다. 인권도 없습니다. 노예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 민족도 아닌 타 민족의 땅에서 그 민족으로부터 노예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죽을 힘을 다해서 노동을 해서 그 노동의 열매를 내가 먹을 수 있다면 그 노동은 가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죽을 힘을 다해 노동을 해도 자신들이 그 노동의 열매를 거둘 수가 없는, 가질 수가 없는 노예였습니다. 그들에게 돌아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등에는 채찍에 맞아 등은 갈라지고 몸에는 피멍과 상처밖에 남지 않는 그러한 삶을 매일매일 살아갔습니다. 그렇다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마음껏 먹을 수가 있었습니까?
그렇게 일을 해도 그들에게 돌아온 것은 무엇입니까? 욕설과 멸시와 그리고 더 심한 노동이었습니다. 자기들의 동족이 아무런 죄도 없이 이유도 없이 변명 한마디 하지 못하고 고문을 당하고 죽어가도 아무것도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문제 중에서 그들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자, 그 인생 그 포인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기억했습니다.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한 번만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을 생각하시고 우리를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부르짖었습니다. 출애굽기 2장 끝에 보니까요, 하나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의 고난의 마음을 같이 하셨더라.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그 후가 중요해요. 살려달라고 인생 그 끝에서 부르짖었고 하나님은 그들을 살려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이후 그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너무나 쉽게 과거의 고생을 잊어버립니다. 광야에서 어려울 때마다 지도자인 모세를 원망하고 불평을 늘어놓고 심지어 돌을 들어 죽이려고 여러 번 시도했습니다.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왜 우리를 이 광야로 데리고 나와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우리가 지금이라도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마디 한마디 그들의 말을 이렇게 저희가 들여다보면요, 결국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왜 나를 구원하셨어? 나를 노예로 죽게 내버려 두지 왜 나를 구원하셨어? 결국은 모든 원망은 누구를 향한 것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패턴이었습니다. 여러분, 패턴은 반복되는 것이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패턴이고 신앙의 패턴입니다. 이들은 한 번도 이 패턴에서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이 패턴을 깨뜨린 적이 없어요. 자, 근데 모세는 다릅니다. 모세는 달랐습니다.
자, 모세는 애굽에서 신분이 뭐였습니까? 모세는 애굽에서 왕자였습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왕국의 왕자였습니다. 최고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최고의 음식을 먹었습니다. 최고의 대우를 받았습니다. 최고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최고의 명품을 입고 살았을 것입니다. 모든 면에서 부족함이 없는 호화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애굽에서 가장 편안하게 살았던 사람이 누구냐 하면 의심의 여지 없이 모세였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모세를 보십시오. 똑같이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똑같이 광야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똑같이 먹을 것이 없습니다. 똑같이 먹을 물이 없습니다. 오히려 모세에게는 짊어져야 될 더 무거운 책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모세를 보십시오. 모세는요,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과 달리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애굽을 사모한 적이 없습니다. 모세는 단 한 번도 애굽을 뒤돌아본 적이 없습니다. 자, 대체 무엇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다르게 살도록 만들었을까요? 무엇이? 모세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경험이 있었습니다. 이 만남을 통해 모세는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 이후에 모세의 삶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할수록 그 교제는 친밀한 관계로 더 깊어져 갔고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지면 가질수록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갔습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수록 세상의 조건은 더 이상 모세에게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나에 대해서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광야에서 어떤 문제를 만나느냐 하는 것은 모세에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애굽에서 나왔는데요. 모세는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어디로 가고자 했습니까? 어디로 가고자 했습니까? 아마 대부분은 가나안입니다라고 대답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50%는 맞습니다. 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애굽에서 나와서요, 제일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간 곳이 어딥니까? 가나안을 향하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제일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간 곳은 바로 호렙산이었습니다.
호렙산. 여러분, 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호렙산으로 먼저 데리고 갔을까요? 호렙산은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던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했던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눈이 열렸던 장소였습니다. 그 전까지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지식으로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 호렙산에서의 하나님과의 만남 이후로 모세의 삶은 바뀌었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후에, 해방시킨 후에 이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다리고 계셨고, 모세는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왜요? 하나님과의 만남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먼저 더 빨리 들어가는 것보다 더 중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쩌면 우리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실수를 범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 별 관심이 없습니다. 대신 예수님이 나에게 주실 복에만 우리의 모든 관심과 초점이 맞추어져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고 마음의 평강을 얻고 어려움을 해결하고, 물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고 기적을 베푸시는 분이시고 경이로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고 자기 자녀들을 위해서 싸우시는 분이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풍요와 부요한 삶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이 주실 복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와 친밀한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께는 우리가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인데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어떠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요, 하나의 그 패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출애굽기 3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 대면하는 그러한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자, 모세가 들에서 장인어른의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상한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출애굽기 3장 3절에 보니까 그 광경을 보고 모세가 어떤 반응을 보이냐 하면요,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자, 출애굽기 이 3장 3절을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디에 초점을 두냐 하면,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어떻게 나무가 안 타고 있을까? 자, 그런데 이 출애굽기 3장 3절의 가장 중요한 단어는 뭐냐면요, 이 돌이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돌이켜, 모세가 돌이켜, 돌이켜, 이 돌이켜라는 단어의 원어의 의미를 보니까 신경을 끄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인가 하면요, 모세가 하고 있던 일이 있었습니다. 양을 치고 있었죠. 그런데 그 자신이 하던 일을 멈추고 본인이 하던 일에 잠시 신경을 끄고 하나님께 관심을 돌렸다는 의미입니다. 자기가 하던 일을 멈추고 그리고 하나님께 관심을 돌렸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십니다. 제가 몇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의 몇 절을. 여호와께서 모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이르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9절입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나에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앞으로 모세가 살아야 될 삶의 방향을 주셨습니다. 모세가 어떤 삶을 살아내야 될지 모세에게 새로운 모세의 아이덴티티를 주신 거예요. 근데 언제요? 언제? 하나님이 언제 앞으로 모세가 살아야 될 삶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주십니까? 언제 말씀을 시작하셨습니까? 가축이 안전하게 우리에 다 들어가서 모세가 한숨을 돌리고 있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낮에 가장 바쁜 시간에 모세가 양떼를 돌보는 일에 집중해야 될 바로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만약 모세가요, 내가 양떼들로부터 눈을 떼면 양떼들이 흩어져서 사방으로 흩어질 것이고, 그러면 양들이 짐승떼에 먹힐 수도 있고, 그 양들을 다시 내가 모으려면 하루 종일 걸릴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러니 왜 굳이 지금 이어야 되냐? 오늘 일 마치고 하나님을 만나는 일은 조금 내가 여유가 있을 때, 마음의 여유가 있을 때, 내가 더 잘 그분께 집중할 수 있을 때, 그때로 미루자. 자, 모세가 만약 그랬더라면 타는 떨기나무 아래서 모세를 기다리고 있었던 하나님과의 대면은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모세가 자신이 하던 일을 멈추고 돌이켜 자신이 하던 일에 신경을 끄고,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생업이었어요. 놓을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에 신경을 끄고 모세가 하나님께 관심을 돌렸을 때, 집중했을 때, 바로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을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여러분 이거 순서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사무엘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어머니 한나가 어린 사무엘을 대제사장 엘리에게 맡겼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어릴 때부터 성전에서 이제 제사 드리는 일을 도우면서 자라게 되었는데요. 하루는 사무엘이 자려고 했는데 음성이 들렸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자기를 부르는 줄 알고 늦은 밤이었지만 달려갔습니다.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습니까? 근데 엘리 제사장은 사무엘을 부른 적이 없었습니다. 자, 근데 이런 일이 세 번 반복이 되고 나서 엘리 제사장은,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음성이다, 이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에게, 자, 한 번 더 이 음성이 들리면 나에게 뛰어오지 말고 네가 직접 응답을 해라, 이렇게 방향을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을 부르는 음성이 들렸을 때 사무엘은 그때는 엘리 제사장에게 달려가는 대신에 그 음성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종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제가 듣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십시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십니다. 자, 그 장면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3장 10절부터 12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하나님께서 앞으로 되어질 일을 사무엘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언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곧 일어날 일을 사무엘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알려주신 것입니다. 자, 이 장면에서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사무엘아 내가 하나님이다, 엎드려라, 엘리 제사장에게 갈 거 없다, 내 말을 들어, 왜 이렇게 말하지 않았느냐, 왜 처음부터 헷갈리게 이렇게 하느냐라고 우리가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여 들을 준비가 될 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영적으로 부지런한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을 추구하고 바라는 사람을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은 끈질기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챙겨주십니다. 특별히 더 좋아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일방적인 독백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기도에 대해서 배워오셨어요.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 쌍방이 서로 대화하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기도는 하나님과 내가 대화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 보면 바울 사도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여러분, 짧은 말씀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이 기도가 쌍방, 일방의 독백이 아니라 쌍방의 대화, 하나님과 내가 함께 대화하는 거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이 구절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에, 이 명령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어떤 마음이 담겼을 것 같습니까? 이 명령이 무슨 의미일 것 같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얘들아, 나는 네가 자는 시간을 제외한 네가 깨어있는 모든 시간 동안에 모든 순간에 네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나는 너와 대화하고 싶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요, 저도 그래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그런 그 나눔을 제가 들을 기회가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마음에 갑자기 감동이 오는 때가 있습니다. 무엇을 해라, 어디를 읽어라, 누굴 도와줘라. 근데 감동이 오는 것의 대부분의 것은요, 내가 내 마음을 써야 하든, 내가 내 시간을 써야 하든, 내가 내 물질을 써야 하든, 내가 뭔가를 대단하든 대단하지 않든 뭔가 해야 되는, 희생해야 되는 그러한 내용들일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 여러분, 이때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요, 내 마음에 그런 감동이 올 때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감동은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의 관계로 들어가는 출발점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작은 감동이라도 무시하지 않는 것. 작은 감동이 올 때 그것에 내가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그 작은 감동이 올 때 그 작은 감동에 일단 순종하기 시작하면 그러한 감동은 더 자주 오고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작은 감동에 순종할 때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 우리의 일상을 보면 우리의 마음을 분주하게 하는 일들이 파도처럼 밀려오고 있습니다. 하나를 풀면 그 다음에는 휴식이 올 것 같은데요. 우리의 삶에 뭔가 하나를 풀고 휴식이 찾아온 일이 과연 여러분의 삶에 있습니까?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를 풀면 또 다른 하나가 밀려오고요. 이것이 우리 인생의 파도처럼, 이게 인생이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파도처럼 밀려오는 하나하나가 다 중요해 보이고 다 급해 보입니다만은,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하늘 아버지보다 더 중요하지 않습니다.
만약 그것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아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과감하게 잘라내도 여러분의 삶에 아무런 영향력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되세요. 그걸 안 하면 당장 큰일이 일어날 것 같지만 그러한 부분들을 잠시 뒤로 미루고 내가 하나님께 집중할 때 오히려 내 삶의 모든 것들이 정돈되고 하나님이 내 삶에 하나하나를 풀어가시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게 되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진짜 보물은요, 모든 좋은 것의 근원이 되시는 하늘 아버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여러분, 이거보다 더 마음 떨리는 초청장이 어디에 있습니까? 엄청난 초청장이 아닙니까? 이번 한 주간 주님의 이 초청장에 순종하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안아서 여러분의 광야를 함께 건너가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가는 것이 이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